기쁜 마음으로 벌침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치료가 있어도 안전이 확보되지 않으면 치료하시면 안 됩니다. 벌침을 아는 사람은 벌침이 위험하고 심지어 사망에 이른다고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벌침을 맞아본 사람은 소수이지만 위험하지 않고 오히려 안전을 확신합니다. 여러 가지 치료를 해도 낫지 않던 질병이 벌침으로 잘 낫는 것을 체험하고 벌침을 홍보하는 역할을 스스로 자처하고 있습니다. 양봉인들은 벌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아무리 조심을 해도 벌에게 쏘이게 됩니다. 오히려 벌침을 스스로 맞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약 사만 명 정도의 양봉인이 있고 미국에는 약 이십만 명 이상으로 추정되며 수많은 인구가 양봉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담보로 하는 위험한 일이라면 양봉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양봉인들은 특별한 사람이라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꿀벌의 생리를 이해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꿀벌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벌침에 쏘이면 페로몬 냄새가 납니다. 이때 페로몬 냄새를 맡은 벌들은 냄새가 나는 곳을 무차별 공격합니다. 처음 쏘인 곳을 냄새가 풍기지 않게 손으로 막고 현장을 빨리 떠나서 물로 씻어내야 합니다. 벌침 한 마리 쏘여서 치명적이지 않지만 수십 마리 벌에게 쏘인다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의사나 한의사는 벌침이 위험하니 절대 맞지 말라고 하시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아나필락시스 쇼크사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물놀이 사고로 사망한다고 수영하면 안 된다고 한다면 그 말이 맞는 것일까요? 안전하게 물놀이 하는 방법을 교육하여야 수영을 잘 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맞을까요? 물 자체가 위험한 것이 아니듯 벌침 자체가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벌침을 꼭 만나야 완치할 수 있는 환자, 의학의 사각지대에서 고통받는 환자는 꼭 벌침을 만나야 치료가 됩니다. 특히 체온이 낮은 사람, 자가면역질환 환자, 신경계 질환 환자는 벌침을 꼭 맞아야 합니다. 벌침을 맞으면 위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 체온이 높은 양체질, 술 드신 분, 과로로 피곤한 사람은 벌침을 맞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벌침을 민간요법, 생활의학, 대체의학 등 다양하게 표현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이 벌침 속에 질병을 치료하는 기능을 내재시켜 주셨습니다. 과학이 만든 것도 아니고 대기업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제약회사에서 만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학입니다. 과학을 부정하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현대의학은 과학을 근거로 발전되었기에 반드시 인정하되 과학을 뛰어넘는 창조의학도 부정하면 안 됩니다. 창조의학을 모르는 것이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의학의 사각지대에서 신음하지 마시고 벌침을 활용해 보세요. 해보지도 않고 현대의학만 맹신하신다면 창조의술의 혜택을 받지 못하십니다. 현대의학을 뛰어넘는 창조의학에 도전해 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감사합니다.